세월이 흘러갈수록 앞일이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앞으로 닥칠 일의 위기를 어떻게 피할지 고민하느라 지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근심은 믿음이 없음으로 찾아오는 것임을 깨닫습니다. 주님께서는 주변의 눈치를 살피면서 결정은 또 하지 못하는 일은 이제 그만두고 오직 주님만을 믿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고민해봐야 고단할 뿐일 때가 많기에 이제 근심은 믿음으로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짐을 대신 져주시는 주님께 맡기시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누구신지를 알기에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여전히 믿음 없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복종하지 못할 때마다 하박국 선지자가 경험한 하나님의 뜨거운 구원의 열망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가진 것이 없고 손에 쥔 것이 하나 없어도 구원의 하나님으로만 인하여 기뻐할 수 있습니다. 원수조차 품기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자녀인 우리를 고아처럼 결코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오늘도 오직 하늘의 소망을 두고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빛을 따라 살아가는 은혜가 마르지 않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의 말씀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아멘.